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はい。今日から新しい頃ですよね。
오늘부터는 또 소문이나 연예계, 소문, 우아사,
噂？それとあと芸能界の話ですね。
예노가이, 네, 연예계에 관한 이야기, 연예계나 그쪽에서 나오는 <laughs> 이야기들을 할 때 자주 등장하는 그런 단어나 아니면 말들이 많이 나와요.
はい。ええ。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네, 하나씩 한번 봐볼까요?
はい。
네.
今日はその中で、さばをよむ。
さばをよむ요.
はい。
네, 나이를 속이다.
はい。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말씀을 <laughs> 해드려야 되겠죠?
そうですね。
네.
さばをよむの説明。
예.
サバはもともとはサバ。
사바는 고등어예요.
うん。魚のね、サバですよね。
네네. 고등어를, 요무는 읽다, 세다라는, 원래는 읽다잖아요.
はい。うん。
책을 읽을 때. 하지만 이제 세다라는 의미로도 예전에 써서요. さばをよむ 하면 고등어의 그 수를 세는 거예요.
はい。数を数えるんですね、本当はね。
네. 예, 수를 세는 거.
はい。
시장 같은 데서요. 그죠?
市場で。
네.
市場でサバを。
예, 고등어를 이렇게 셀 때, 원래는 한 6개였는데, 한 8개 넣은 것처럼 이게 속이는 거죠.
は い。うん。そうですね。だから数をごまかすってことですよね。
예, 수를 속이는 거예요.
はい。
그러면서 이게 변해가지고 적당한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그 숫자를 속이는 걸로, 예, 지금은 사용하고 있죠.
うん。はい。はい。
특히 나이.
そうですね。それで、それがいろいろ変わって、まあ数をごまかすんですけど、その中でも自分に不利な、
예, 자기에게 불리한 거예요.
はい、数をごまかすっていうところから、年齢とか、はい。
예, 연령이나 나이, 体重, 체중,
あとは体重、それと身長、
신조, 키, 신장이요.
ええ。
키를 속인다거나 이럴 때.
あとはこ う、3サイズ、バスト、ウエスト、ヒップ。
가슴, 허리 사이즈 있잖아요.
ええ、うん、はい。
3 사이즈. 그 3 사이즈를 속일 때.
ええ、そういうの。で、まあ、芸能人は結構少しでもこう、体重を軽く、年を若く、プロフィールに入れてるじゃないですか。
네. 그쵸. 네, 연예인들은 특히 그렇잖아요.
うん。
사이즈 같은 거를 조금이라도 줄여서 아니면 나이를 조금이라도 어리게 이렇게 해서 올리려고 하잖아요.
はい。は い。
프로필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さばをよむ라는 거를 나이나 이런 체중이나 신장의 키를 속이는, 예, 그쪽으로 사용하게 됐어요.
はい。はい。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거 먼저 좀 해줄까요?
そうですね。
네.
だから、なんか、あの人、サバ読んでるでしょう。
체중 속이고 있지.
うん。
라든가 나이 속이고 있지. 이런 식으로.
ええ。それとか、サバ読むんじゃねえよ。
네. サバ読むんじゃねえよ. 네요.
うん。
<laughs> 나이요.
うん。
네요. 나이나 체중이나 뭐 키나 이런 거 속이지 마!
そうですね。はい。そう。 うん。
이러는 거죠.
大体ね、こういう話をするときは、丁寧語で使わないじゃないですか。
네.
もうね、 <laughs> だから大体、サバ読んでるでしょとか、読むんじゃねえよとか。
그렇죠. 네. 예, 뭐, 예, 예. 그렇죠.
<laughs> うん。
이 소문이나 이런 연예계 얘기가 활동 할 때는 친구나 친한 사이끼리 하니까 대부분 이 정중한 말보다는, 예, 서로 용제네요라든가, 예, 예, 그런 반말체를 쓰게 되죠.
うん。うん。うん。ねえ。ねえ。 ええ。ねえ、ねえ、ちょっとそういう言葉がつながってきますよね。はい。
이제 예문에도 반말체 많이 나올 거예요. 한번 들어볼게요.
はい。
160、さばをよむ。あの芸能人、年を3つサバ読んでたらしいよ。
芸能人ってさば読む人多いよね。
若い方がいいっていう世の中の風潮が良くないんだよ。
네, 그럼 한 문장 한 문장씩 볼까요?
はい。あの芸能人、
저 연예인
年を3つ、
나이를 3살이나
サバ読んでたらしいよ。
속였다나 봐.
はい。芸能人。
연예인이요?
そうですね。
언제부턴가 저희도 예능인, 예능인.
N と言います。あ、もう使うんですね。
언제부턴가 예능인이라는 말, 예, 예전에는 뭐 개그맨이면 개그맨, 배우면 배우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연예계 쪽에서 일하는 사람을 통틀어서 예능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가 있더라고요.
前は言わなかったですよね。そう ですよね。 ええ。うん。そうですね。タレントっていう、タレントも 使いますよね。
연예인 탤런트라는 말도 있었어요.
うんうんうん。
예.
次のね、年を3つ。
年を三つ요.
はい。
우리는 나이를 3살 이런 식으로 우리는 살을 넣어서 밝혀서 하는데요.
そうですね。これ、まあ、そうですね。
예. 토시가 나이고요.
韓国みたいに言おうと思ったら3歳なんですけど、うん。
예, 3살이죠.
でもなんか日本ではそう3歳っていうよりも、年を3つとか、3 つ年上とか。
네. 예. 年を三つ. 예. 나이를 3살, 여기서는 나이를 3살인데 年を三つ에서 3 사이 이렇게 사이를 뺀 거고요.
そうですよね。
그죠? 그리고 3살 위 할 때는 三つ年上아니면 三つ上.
3 つ年上。三つ上。はい。
예. 그리고 3살 아래 하면 예, 三つ下.
3つ下。
굳이 이렇게 사이를 넣어서 말하지 않고요.
ええ。2 つ、3 つで、はい。
이렇게 二つ三つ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말을 좀 해요.
そ うですよね。そうですね。だから例えば韓国の人と出会って、日本の人と韓国の人と出会って、とりあえずは年を聞いたときに、 うん。
네네. 예, 한국 사람이 일본 사람을 만났다고 해봐요.
うん。
그래서 나이를 물어봤을 때,
ええ、その時に、ああ、3つ下ですね、とか、3 つ上ですね。
예, 그렇게 얘기하죠.
ええ、そういうふうにしたら、
저보다 한 살 많네요. 저보다 뭐 2살 아래네요.
ええ、ええ、その、うんうん。
이런 식으로 우리는 살을 붙여서 얘기하지만 셋 위네요.
ええ、ええ、ええ、そうや って言ってもらったら、ええ、は いはい。
둘 아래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위네요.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면 돼요.
はい。でも、その3歳上ですねっていうのがいけないわけじゃないので、それでもいいんですけど、なんか普通にはなんか結構3 つ上 ですねとか、そっちの方が自然に使うので、うん。
예. 예, 예, 예. 예, 예, 예. 3사이 이것도 괜찮지만 이제 三つ上라든가 예, 그렇게 이렇게 세는 방법이 있잖아요.
はい。はい。
1, 2, 3, 4 이렇게 1사이, 2사이 이렇게도 하지만 예, 一つ, 二つ 요 세는 수 있잖아요.
え え、の、一つ、 うん、一つ、二つ、三つ、四つ、はい。
요거를 이용해서 나이를 말할 때 잘 써요.
ええ、はい。だから、すごい年の差が離れて、10歳離れてるってい う時は、10も離れてるでもいいし、10歳も離れてるでもね、いいですけど。
예. 예, 예, 예. 예, 十も離れてる도 되고
うん。
10 歳も離れてるでも大丈夫です。
10살 も離れてる도 되고요.
はい。
네.
で、その年を3つサバ読んでた。
나이를 3살 예, さば読んでた속인 거죠.
はい。はい。そうですね。
3살이나 속인 거예요.
はい。ごまかしていた。
네.
うん。
네. ごまかす요?
はい。
ごまかしてた.
で、はい。
예, 속인 거죠.
らしい。
らしい죠?
はい。
그렇게 들은 말을 전달을 하는 거죠.
うん。はい。
속였다나 봐.
うん。
이렇게. 読んでいたらしい인 거죠.
そうですね。読んでいた。
네.
なんか発覚したんですよね。
발각된 거죠.
<laughs> ね。
합각구 발각이 됐어요.
はいはいはい。そしたら、芸能人って、サバ読む人多いよね。
연예인은 나이를 속이는 사람들 많지?
うん。
많잖아.
ですね。芸能人って、だからこの場合は芸能人っていう人はって感じですかね。
예, 연예인, 예능, 예, 연예인은 芸能人は 해도 되는 거죠.
そうですよね。
예, は가 으때가 된 거죠.
芸能人は、そうですね。芸能人は、うん、いや、で、そのまま動詞なので、サバを読む人。
さばをよむ요. 네. さばをよむ人요. 나이를 속이는 사람 이렇게 꾸몄죠?
はい。
예, 오는 생략됐어요.
で、
조사는 생략되고 말 많이 하고요.
そうですね。はい。で、次も、人が多いよねのがが抜けてるんですよね。
네. 생략됐죠? 예, 人が오인데 가가 빠지고 또 예, さばよむ人多いよね이런 식으로 조사를 그냥 다 생략하고 말을 하고 있네요.
うん。うん。サバ読む人多いよね。うん。はい。でもこれがもう本当に文章 で書きたい場合は全部助詞が必要ですよ。ね、会話なので。
네. 문서로 만약에 쓸 때는 조사 넣어야 되죠.
うん。
말할 때는 많이 빠지니까 저희는 그 말하는 형태대로 일단 책에 집어넣은 거예요.
はい。そうです ね。はい。
네.
若い方がいいっていう
젊은 편이 좋다는 거.
世の中の風潮が良くないんだよ。
세상에 풍조가 좋지 않은 거야.
はい。
예.
若い方がいい。
若い方がいい라고 많이 하죠.
まあ、そりゃそうでしょうけどね。
네.
はい。
若い方がいい. 예, 젊으면 그만큼 에너지가 있고 좋잖아요.
そうですね。そうです。綺麗だしね。
예. 예쁘고 <laughs> 아이디어도 더 기발하고.
はい。その若い方がいい。うん、そうですね。若い方がいい。というですね。
若い方がいいというと가 으때가 된 거고요.
という。はい。
말하면서 という
はい。で、はい。若い方がいいっていう。
いっていう世の中는 세상이고요.
で、世の中。はい。世の中。で、この世ですよね。まあ、この世の。は い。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
うん。で、風潮。
風潮는 풍조요.
うん。
네, 사회 분위기 같은 거.
そうですね。雰囲気ですよね。それが良くないんだよ。
그게 좋지 않다는 거예요. 나쁘다는 거예요.
はい。
무조건 젊은 게 좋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사고방식들이 나쁘다는 거죠.
そうですね。だからこの人は、この芸能人をかばってるんですかね。
네.
この3つサバ読んでた芸能人も被害者だと。
연예인을, 예. <laughs> 그렇죠. 3살 속인 그 연예인이 자기가 좋아서 그렇게 속인 게 아니라 세상 탓이다 이거죠.
うん。あれは、
세상이 나빠서
<laughs> そう、ね、自分、そう ですよね。
어쩔 수 없이 속인 거죠. 자긴 그럴 마음이 없었는데.
そうですね。自分から言い出しといて、最後は自分で
네, 네.
자기가 혼자 말하면서 결론은 또 좋게 지었네요.
うん。
네.
まあでも、年を取れば取るほど、さばをよみたくもなりますけど。
그러니까 30살 지나고 나서부터 언제 나이를 먹었는지 모를 정도로.
うん、そうですよね。
그쵸.
うん。
빨리 지나가니까 나이를 물어봐도 나이를 잘 모를 때도 있고 아니면 대충 얘기할 때가 많죠.
うん。
<laughs> 그 사바오였는데.
さばをよんで。
네.
でもなんか、年を取れば取るほど、30歳ってまだ若いですよね。
네. 그쵸.
ねえ。
예.
30歳は若いですよね。
지금 30이신 분들 어리십니다. 예.
20代から見ると30代は、ちょっと年取ったように思うかもですけ ど、
그쵸. 예전에 20살일 때는 되게 30살, 그때부터는 아줌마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하기도 했는데 지금은 아주 젊은 거죠.
ねえ。うん、でも、も う全然、ええ、 まあ30は若い若いですよね。
네, 네. 예, 예. 30은 아주 젊은 나이.
はい。ぜひ、青春を謳歌してください。青春を謳歌する。満喫すること。
청춘을 즐기라고요?
うん。
예, 오가요?
はい。
예, 칭송하고 노래하다는 그 구가하다라는 말 우리 잘 안 쓰긴 하지만, 예, 청춘을 하여간 만끽하라는 얘기죠.
ねえ。ええ、だから、楽しむというか、ええ、そうですね。
만키츠도 되고요. 타노시모도 되고, 만키츠도 되고, 세이슈모 오가스로요.
はい。はい。
네, 칭송하다, 구가하다.
うん。うん。
네.
そうですね。はい。さばをよむ。はい。
さばをよむ. <laughs> 원래는 고등어의 수를 세다라는 건데요.
はい。
예, 시장에서 고등어의 수를 속이는 데에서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자기에게 불리한 말을 본래보다 조금 적게 말하는 걸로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ええ、そうですよね。
예, 나이라던가 체중이라던가 키라던가.
まあ、若いね。はい。うん。うん。
아, 키는 크게 얘기하겠네요.
そうですね。背はね、背の方は、はい。
<laughs> 크게 얘기하겠네요.
はい。
네.
で、あと韓国と日本で、背の高さを言うとき違 うじゃないですか。
네. 예, 다르게 얘기하죠.
ええ、ええ。
신조 얘기할 때요.
そうですよね。
키나요?
で、日本は高い。
예. 가까이를 쓰죠. 키가 크다.
ええ。で、その時に、大きいを使っちゃうと、横もあるっていうニュアンスになるんですよ。
네. 예, 예.
あ、背が大きいは使わなくて、大きい、あ、そうだ、そうだ、背が大きいは本当に使わないん ですよ。
키도 써요? 그냥 오키도? 예, 세가 오키는 아예 안 쓰고, 오키도 하면 그냥 키도 좀 크고, 세모 조금 가까이고, 요거모 마루이도요.
ええ、ただ、大きい人って言うと、な んか、うん、横 も、うん、高くて横もある。ええ、ええ、そう。
옆 좀 살도 찐, 살집도 좀 있는 사람을 오키도라고, 그 스모 선수처럼.
そうで、日本のお相撲さんみたいな。ええ、ええ。まあ、わあ、大きいねは言えますけど、背が大きいねは使わなくて、背は高い。
예, 예, 세가 오키는 잘 안 쓰고요.
うん。
예, 세는 가까이.
はい。
그 다음에 키가 작을 때는 히쿠이를 쓰는 거죠.
背は高い。低い。 うん、低い。
작다라고 찌사이를, 세가 찌사이라고는 잘 안 하고,
ええ。うん、そうなんですよね。ただ、単純に小さい人は使えるんですけど、
예, 찌사이도 세를 빼고요.
うん。
찌사이도라고는 말을 하기는 하는데 세가 찌사이 요렇게는 잘 안 하고 그냥 세가 히쿠이, 예, 가까이, 키가 크다, 키가 작다.
で、はおかしいんですよね。そうそ う。背が低い。背が高い。ええ。そ こだけちょっと韓国語と違うので。
네, 시험 같은 데 잘 나오죠, 요런 거는.
ねえ、これね、よく出ますよね。
예, 키가 크다, 키가 작다라고 말하는데 일본어식으로 표현하면 키가 높다, 키가 낮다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이거는 주의를 해야 하고요.
うん。ええ。はい。はい。
나이를 얘기할 때 3살 위하면 미츠 우에, 그다음에 3살 아래, 3 자, 예, 한 살 위, 저보다 한 살 위네요.
はい。三つ上。3 つ下。うん。うん。一つ上ですね。
一つ上ですね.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돼요.
はい。
네. 네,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はい。今日も良い一日を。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はい。
160、さばをよむ。あの芸能人、年を3つサバ読んでたらしいよ。
芸能人ってさば読む人多いよね。
若い方がいいっていう世の中の風潮が良くないんだよ。